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쉽게도 오늘도 같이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게 쉽지 않지만 예배드리는 동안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시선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집에서 율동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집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는 거 맞죠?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함께 말씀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이제 가지도록 할 텐데, 우리가 만날 성경 인물의 이름은 바로 에훗이라는 사사예요. 에훗은 무려 십팔 년 동안이나 모압에게서 고통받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였어요.
어? 그런데 여러분, 이 에훗에게는 다른 사사들과는 다른 특별한 점이 있대요. 자, 친구들 오른손 한번 들어볼까요? 반대로 왼손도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주로 어떤 손을 쓰나요? 이 에훗이라는 사사는 왼손을 주로 잘 쓰는 왼손잡이 사사였대요. 성경은 이런 에훗의 모습을 왼손잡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에훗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모압으로부터 구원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말씀 잘 들어보도록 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친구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왼손잡이 에훗. 붙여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왼손잡이 에훗. 좋아요. 에훗이 사사가 되었을 때 모압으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었어요. 사사가 된 왼손잡이 에훗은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선택된 사람이었지요. 에훗은 모압왕에게 선물, 공물을 전달할 사람으로 뽑히게 되었어요. 그러자 모압왕을 만나러 가는 길에 칼을 숨겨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왕을 찾아갔어요. 왕에게 선물을 전달하고 돌아오는 길에 에훗은 같이 갔던 다른 사람들에게 아, 나는 왕한테 할 이야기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먼저 가세요 라고 이야기한 뒤 왕에게 다시 찾아갔어요. 왕을 찾아간 에훗은 이렇게 말했어요. 임금님, 임금님, 제가 임금님께만 알려드릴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임금님이랑 저랑 단 둘이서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 말을 들은 임금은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가게 하고 에훗만 다락방으로 불렀어요. 다락방으로 들어간 에훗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야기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는요? 라고 하면서 숨긴 칼을 들어 모압왕을 죽였어요. 그리고 문을 잠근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아가 나팔을 불면서 이렇게 소리쳤어요. 모두 나를 따라오세요. 하나님께서 모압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훗과 함께 모압 사람들과 싸워서 모압 사람들을 이겨냈어요.
사랑하는 킹스키즈 친구들, 에훗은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는 다른 특별한 점이 있었어요. 바로 왼손잡이였던 거예요. 에훗은 이 특별한 점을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에 맞게 사용한 사사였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목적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누군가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으로, 또 누군가는 옆에 있는 사람을 안아주는 모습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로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킹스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래서 에훗처럼 왼손잡이란 특징을 잘 사용한 그 에훗처럼 우리 친구들이 자신에게 있는 그런 특징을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옆에 사람을 축복하는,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 친구들 오늘 에훗을 통해 말씀을 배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또 사랑하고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그런 모든 킹스키즈 친구들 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